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총리님. 그 연일 대정부 질의에 계속 나와서 답변해 주시냐고 너무 많이 애쓰십니다. 아, 저는 그 국회 오기 전에 어, 역사, 한국사 전공으로 대학에서 교수로 재직했습니다. 아마 총리님께서는 제가 초선 의원이기 때문에 아마 잘 모르실 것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교육위원으로서 오늘 교육과 관련된 질의를 하는데 사전에 먼저 제가 전직 한국사 전공 교수 출신이라는 걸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 하려고 합니다. 그럼 관련된 질문도 주로 독도나 한국사 이번에 뉴라이트 관련 역사 교과서 중심으로 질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며칠 전 대정부 질의 때 총리님께서 독도 기념의 날 법안 제정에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 그 신중해야 될 이유가 어떤 분쟁 지역으로 만드는 그 열등한 외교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기억나시죠?
네.
예. 사실 그 제가 그 법안을 발의한 장본인입니다. 그래서 뭐 그, 그걸 뭐 총리님한테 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건 나름대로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법안을 이제 제정을 했다라고 하는 거고, 이제 어쨌든 발의됐으니까 이후에 본회의에서 역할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관련해서 제가 독도 관련된 내용으로 좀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총리님, 그 이명박 정부 시기에 주미대사 역임하셨었죠?
네.
네. 어, 주미대사는 외교부 장관과 더불어서 외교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죠?
네, 바쁜, 바쁜 자리인 건 틀.
예. 예, 예, 네. 그 피피티장 사진 한번 좀 올려봐 주시겠습니까? 이제 이 사진이 이천십이 년에 이명박 대통령께서 헬기 타고 독도 방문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현직 대통령이 독도 방문한 것이 이제 처음 있는 일이었고요. 그래서 당시 광복절을 앞두고 있어서 언론에서 굉장히 주목했었습니다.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근데 이명박 대통령이 방문하기 전에 중요한 사전 작업이 좀 있었습니다. 당시 이천팔 년 칠월 이십구일 이명박 대통령 이제 취임한 직후에 한승수 당시 국무총리께서 독도를 사전에 먼저 방문해서 우리 땅 독도라고 하는 이제 편말을 먼저 세워놓으셨어요. 총리님, 저는 그 다른 동료 의원들하고 같이 독도를 지금 지킨다, 또 한일 간의 여러 문제도 있고 해서 뭐 내용은 좀 길지만 축소하면은 그 독도의 기념의 날을 제정을 했는데, 근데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것은 대통령이 독도를 가거나 국무총리가 당시 방문해서 표지석을 세우는 이런 일들이 이거는 이제 당시에 괜찮고, 당시 어쨌든 어, 주미대사도 하셨고 그 뒤에 무역협회 회장도 하셨었는데 그런 건 괜찮고, 지금 국가 기념일로 독도를 제정하자라고 하는 수많은 국민들의 뜻을 담아서 법안 제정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것이 열등한 외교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글쎄요, 그때 그 이명박, 뭐 제가 그때 그 과정에 관여를 안 했습니다만, 이명박 대통령께서 독도를 방문하시는 것에 대해서도 아마 상당히 내부적으로 많은 논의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께서 아마 같이 수행을 해가지고 갔었던 분들은 외교나 이런 쪽에 각료가 아니었고 환경 쪽에 아마 각료들하고 같이 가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능한 한 그런 그 독도를 정치적인 차원에서 외교적인 차원에서 쟁점화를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셨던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뭐 총리님 입장은 답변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도 있으실 텐데, 저희 입장에서는 그 분쟁 지역을 만드는 열등한 외교보다는 독도를 지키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 최근에 또 일본의 그런 입장들 관련해서 기념의 날 제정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것이고요. 어, 총리님, 독도 관련된 질문 좀 더 드려보겠습니다. 이건 뭐 예전에 이천이십삼 년에 연합뉴스에 나왔던 기사 내용을 중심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총리님, 그 국무총리실과 매우 유사한 성격의 일본의 정부 조직 기구가 혹시 어떤 기구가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글쎄요, 뭐 관방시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정확하게 맞습니다. 내각관방입니다. 홈페이지 한번, 내각관방 홈페이지 한번 좀 올려봐 주시겠습니까? 예, 내각관방 홈페이지 들어가면은요, 여기에 딱 그 표지, 이렇게 나옵니다. 일본의 영토, 북방 영토, 죽도, 독도 말하는 거죠. 그리고 그 센카쿠, 예, 쿠, 센카쿠 열도 관련된 겁니다. 그 아래 이제 일본의 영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본 국무총리실 형식이 되겠죠. 내각관방. 이 홈페이지 첫 화면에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굉장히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혹시 이, 이 홈페이지 들어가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홈페이지는 안 들어가 봤습니다만 일본의 입장은 항상 여일하게 에, 독도는 자기네 땅이다 얘기하고 있는데 저희, 저희는 뭐 절대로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예, 그 이제 그 관련해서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예. 자, 그, 그게 이제 문제인 거죠. 뭐, 총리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 다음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교육용 관련된 그 자료에도 이건 이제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예, 초등학교, 일본 초등학교, 어, 예, 이거 올라와야 되는데요. 예. 자, 피티 안 올라오나요? 예, 예. 여기 보시게 되면 초등학교 교육 자료, 여기도 보면 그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표시되어 있고, 그 다음 자, 피티, 예, 독도 계속 성인용도 돼 있는데, 자, 이런 부분들은 뭐 다 알고 있으니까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충격적인 장, 그 피티 한번 보겠습니다. 아, 바로 일본 국민들의 칠십구 퍼센트가 독도가 일본 땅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려주세요. 예. 이 내용이 내각관방 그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게 저희가 뭐 임의로 조작한 내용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관련된 내용은 이천삼 년 이월에 연합뉴스에서 보도된 내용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일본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 치자 이겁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이 최근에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일본과 굉장히 우호적인 외교 관계를 맺고 있고 또 일본과의 앞으로 미래 관계를 지향한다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일본 정부가 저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특히나 총리님이 맡고 있는 국무총리실과 매우 유사한 정부 조직이었던 내각 관방이 저렇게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왜 항의를 하거나 아니면 저것을 수정해서 하라고 하는 그런 정부에서의 그런 조치가 없으시냐는 겁니다. 혹시 정부 조치가 있으셨었나요?
외교부는 뭐 의원님께서 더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항상 일본의 에, 그런 그, 어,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하는 그런 행, 행동이나 아, 그 행사를 하면은 반드시 우리가 외교적으로 항의를 하고 그렇게 있고요. 어, 이, 이, 이분들은 하여튼 전부 다 우리 독도 땅은 항상 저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는 또 절대로 우리의 독도는 또 독도라고 표기를 하면서 계속 서로 어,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 뭐 조금도 양보할 수 없는 그런 입장을 취하고 있고요. 그리고 결국은 이 모든 것은 우리나라는 지금 이 독도를 어, 우리가 실효적으로 또 역사적으로 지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어, 하나의 그런 국제적인 쟁점화를 하는 것, 것이 오히려 좀 유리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국제적 쟁점화의 문제가 아니고 일본 정부가 저렇게 하고 있는 것, 이건 공식적인 겁니다. 그럼 우리 정부가 마땅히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럼 우리 정부가 일본 본토 다 우리 땅이다. 우린 이렇게 안 하지 않습니까? 대, 태종실록에 보면 대마도가 분명히 당시 경상도에 포함되어 있는 도서라고 표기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정부가 우리 교과서에서 대마도 우리 땅이라고 안 하지 않습니까? 최소한 그것은 국제적 외교에서의 예의고 마땅히 해야 될 준칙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하지 않으면은 우리 정부가 아니 우리가 이렇게 한일 관계를 잘하고 있고, 아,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도 허용해주고 있고 강제징용과 관련된 배상 문제도 우리가 대신 해주고 있는데, 아니 이렇게까지 하는데 이런 정도는 최소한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아니냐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아, 예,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 총리님, 그러면 다음 역사 교과서로 넘어가겠습니다. 벌써 시간이 사 분밖에 안 남았네요. 할 말은 많은데, 자, 제가 중요한 거 두 가지만 그럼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잔뜩 들어있는데요. 자, 역사 교과서 관련된 그 피티에 중요한 내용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소중화라고 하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소중화. 이, 이번 역사 교과서에 국정교과서에서도 없, 없던 내용입니다. 저 한번 보시죠. 저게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 내용일 수 있습니다. 고, 조선의 세계관은 소중화였다. 조선은 소중화라는 것에 자부심을 가졌다. 이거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서울대학교 국사학과 오수창 교수, 덕성여대 그 역사학과 교수였다가 나중에 총장하셨던 한상근 교수, 저도 조선시대 전공이었거든요. 소중화 의식, 이건 비자주성을 이야기하는 건데 우리나라 역, 조선시대 역사에서 연구에서 저런 내용 없습니다. 조선 후기 가서 일부 학자들이 주장했던 내용이기도 하거든요. 저것은 철저하게 조선시대부터 우리가 타율성론, 비자주성이 있었기 때문에 일본이 우리를 침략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뉴라이트 사관의 핵심 내용입니다. 저거 문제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글쎄요, 이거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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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는 이제 교육과정과 편찬 기준 등에 따라서 집필되었고 거기에 따라서 어, 검정심사를 통과한 것으로 어, 알고 있습니다.
답변하기 좀 곤란하시죠? 비전문가여서. 예. 네. 예, 자, 하여튼 원론적으로는 총리님께서는 그렇게밖에 대답하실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제가 이제 굳이 교육부 장관님을 놔두고 총리님을 모신 것은 총리님께서 원체 국정을 총괄하고 계시고 또 모든 분야를 해박하게 알고 계셔서 제가 일부러 그런 건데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지금까지 밝히지 않았는데 피티 올려주세요. 이 교과서의 제일 큰 문제는 철저하게 일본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저 총리님 보셨을 때 저기 보면 일본군의 최대 진출 지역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본군의 최대 진출 지역이 어디까지 되어 있냐? 분홍색 우리 한반도 우리 영토까지 되어 있습니다. 일본군이 우리를 침략한 것입니까? 진출한 것입니까?
침략한 것이
침략한 거죠. 분명히 침략한 것입니다. 그런데 저 교과서는 아주 교묘하고 치밀하게 일본의 대외 평창이란 이름으로 진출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진출과 침략은 명백하게 다른 것인데 어떻게 이 교과서가 일본군의 입장을 대변해서 일본의 입장을 대변해서 진출이라고 교과서에 서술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마땅히 잘못된 것이죠.
지금 우리나라 교과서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번에 나온 뉴라이트 교과서입니다.
그런데 제가 어, 보고받은 바로는요, 이번에 아홉 종이 이제 검정 합격한 교과서인데요.
네.
일본이 대한제국의 주권을 빼앗는 과정을 서술하면서 국권 침탈, 침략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지 진출이라고 기술한 교과서는 없다.
네, 총리님께서는 그렇게 보고를 받으셨을 수 있겠죠.
이렇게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역사 전공자고 이번 교과서 분석도 제가 참여를 했습니다. 전공자니까. 삼백 명 국회의원 중에 역사 전공 출신으로 대학 교수 출신 저 딱 한 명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봤는데 바로 지금 문제가 되는 뉴라이트 학자들이 쓴 한국학력평가원에 나와 있는 교과서가 바로 이 내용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잘못된 역사, 딱 이 책 하나예요. 딱 이 책 하나. 이 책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계속해서 이 교과서를 갖다가 검정 철회해야 된다. 이 교과서가 반드시 우리 학생들이 읽게 해서는, 교육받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제가 총리님과 여기서 논쟁하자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것이 있기 때문에 총리님께서 국정을 대통령과 함께 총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바로 이주호 교육부 장관에게 말씀하셔서 이 교과서만큼은 반드시 학생들이 읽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해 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교과서에 일본이 국권을 뭐, 뭐 어떻게 했다는 거는 완전히 침탈, 침략으로 어 얘기를 했고요. 다만 이제 일본의 자본, 상인, 기업들에 대한 서술에서는 어, 가끔 이런 표현을 쓰는 것이 좀 있다, 그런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어, 우리 국가와 연관된 뭐 이런 거라기보다는 학계에서 그런 자본 상인 기업들에 대해서 사용되는 것에 대해서는 어, 대개 좀 일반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보고를 받았는데요.
네, 네.
제가 다시 한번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이 부분 너무 명백한 겁니다. 이 부분은 절대 우리 역사 서술 방식도 아니고 우리나라에 대한 입장을 대변하는 게 아닙니다. 청소년들한테 어떻게 일본군이 진출했다, 이렇게 서술된 역사 교과서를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이건 절대 아닙니다. 예, 총리님, 하여튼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